욥기 삼십팔 장 십구 절에 참 귀한 말이 있어요. 이런 말이죠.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이런 질문을 욥이 한 적이 있어요. 미국 티비 시리즈의 스타트렉이라는 게 있잖아요. 극선장 역할을 한 미국 배우가 진짜로 우주여행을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분은 십일 분 동안의 준궤도 비행을 하고 나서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심오한 경험이었다고 그렇게 회상을 했습니다. 로켓에서 걸어나온 그분은 놀라웠던 그 광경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푸른색을 옆으로 지나가니까 이번에는 검은색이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놀라운 장면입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면 푸른색이 펼쳐지고 위를 올려다보면 깜깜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웠지만은 층이 얇아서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완전한 어두움 가운데 있는 하나의 푸른 점입니다. 그래서 불안해 보입니다. 이분은 푸른 하늘을 떠나서 흑암으로 가는 것이 마치 죽음을 향해 가는 것과 같았다고 말했어요. 순간 아하, 이게 죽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답니다. 그것이 제가 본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감동적이었습니다. 이것은 믿을 수가 없는 경험입니다. 이렇게 회상을 했어요. 이분에게 엄청난 충격을 준 우주비행은 삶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우주의 작은 존재이긴 하지만은 빛을 창조하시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흑암이 있는 곳과 거기로 가는 길을 아십니다. 하나님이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서 소리를 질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온 우주를 손안에 두고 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작은 삶을 맡겨야 합니다. 광대한 우주를 생각하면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르나요? 뭐, 무슨 생각이 나나요? 밤하늘에서 하나님의 어떤 점을 여러분들은 보게 됩니까? 창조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세상과 그 너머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힘 있는 사랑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아멘.